아, 개웃겨.
아, 파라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네, 맞아요. 파라
리베로가
이거 하고 안 될 것
많이 나.
파라 포기하면서 피하더라고.
같으면 파라 해봐야지.
우리도 메타에 맞춰 파라 갑시다.
나 모르는 사이에 7인 그게 된 줄?
계속
어, 됐어요.
유료 구매하면 7인까지 되는데 모르셨어요?
팀 누가 한 명 계속 레킹볼 쓰던데요?
아, 디바 부조화.
겐르시?
신경이 빠짐.
아, 겐지 부조화. 깜짝.
뭔가 이거?
아, 위도우. 아, 아파, 씨.
저기 살아가?
해볼게! 내렸어, 일단.
디바 때리고 있어요.
어, 이 새끼.
겐지 때리고 있어요.
어우, 와, 와, 우리 초코티.
아나
감사합니다. 위도우 있네.
부셨어, 일단.
우리 디바 케어죠? 앞에 자는 사람 누구야?
메르시 같이 물고 있어요.
그만 잡시다.
원숭.
우리
아,
살짝만 줄 수 있을까?
원숭님 케어죠? 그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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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개피거든?
아니, 이건
아이고.
힐 비어요, 힐 밴이고 다 빠져.
네.
유메 부조화.
아, 뭐 이렇게.
수면총 빠졌어요.
겐지 부조화.
나이스 컷.
에스컷
나이스 컷.
나이스.
어, 홀리!
그만
뒤로 빠져도
맞았죠.
나가자.
형님
땡.
방금 약간 엄마 같았지?
<laughs>
그만 나가자.
<laughs>
오늘 밖에 미세먼지가 높단다.
얘들아, 들어와라.
말하다 웃다가 <laughs>
죽여버리자. 나이스.
우리 연아가 뒤로 하니?
펄스 빠져.
우리 젠야타 물려.
저희 야타 물려요.
우리 야타 물려.
갑니다.
방벽 필이에요.
뭐야 저거. 우리 앞에 아픈 사람 누구지?
알잖아요.
메르시 필이요.
나도.
아나 부조화.
아나도 필이요.
야, 송하나 뭐야 이거.
아나 부조화.
<laughs> 나이스. 우리 원숭이.
보세요.
나이스 컷.
우리 젠야타 최전방 안 돼.
<laughs>
아, 안 돼. 잠깐만.
상대 모이라 나왔어요. 아나 빠지고.
이게 브리기트랑.
브리기테도 나왔네요. 라인.
이렇게.
친구 브리기테 보고 싶게
아.
우리 거점 라인 조심해요.
인정한다.
넵.
겐지 부조화.
넵.
뚜벅이들 조심.
브리기테 있으니까 너무 확 들어가지 않을게요. 겐지
들어왔다. 야, 스킬 다 빠졌어.
겐지 스킬 다 빠졌어요.
뭐야?
좋아요 이거.
개 아파. 뭐야 이거.
힐 밴 조심.
겐지 힐 받았어요. 겐지 필로 도망갔어요.
오케이.
네.
저 디바 때리는 중.
디바 부조화 거점에.
자폭 조심. 발키리 켰어요.
이거 걸
디바 필이에요.
디바 부조화.
했어요.
겐지 부조화. 아, 모이라 부조화.
모이라 잡고 있어요.
네. 겐지 부조화.
보러 왔어요.
겐지 개피야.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아니.
어이씨.
잡았어요?
우리 힐 비어요, 힐 비어요. 아이고.
넵.
감사합니다.
맥크리 나왔어요. 모이라 살렸어요.
네, 맥크리 부조화.
땡. 저 일단 빠졌어요.
우리 지금 탱 없어요. 메카 타야 돼. 나이스.
브리기테. 네.
아, 살짝 맞았어요, 저.
아프겠어요.
살짝 맞았어.
아, 얘네.
맥크리 성감 빠졌어요.
성강 빠졌다.
어어어, 우리
어, 미친!
오!
돼지 뻔했다.
나이스 자폭!
나이스 잡고.
너무 방심하고.
나이스 자폭이다, 이거.
와, 나이스!
나이스.
완벽한 타이밍.
이거 진짜 타이밍 너무 좋으셨다. 아파, 근데. 개 아프잖아.
와, 이걸 줘? 안 돼!
힐 비어요.
산들님 돌아올 수 있나?
연승승 케어 중.
아, 오케이.
어?
아이고! 끔살 당했어.
왜 죽었지? 피부 풀이었는데?
개피, 모이라.
지금
와.
우리 한 명 없거든요?
붙어서 제가 더 맞았다.
빠지자.
좀 빠지자.
빨리 뛰어가시네요.
들어올 거예요. 왜 계속 꾸역꾸역.
쭉 빠져요, 쭉 빠져.
빠졌어요, 저.
트레이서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서가 완다.
계속 디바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필.
우리 제냐타 궁 곧 돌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초월!
유승용이요? 나이스 초월.
아, 귀신 같은 초월.
아, 앞에도 밥.
아이고.
아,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스쳐봐! 왼쪽 아래 그냥 살짝, 찰싹!
아, 있었어.
네, 쳤어요. 네, 쳤어요.
진정해, 진정해. 아, 왜 날 물러?
우리
아, 우리 왜,
미치셨어요?
앞에 누구 메리.
넌 죽.
제가 대신 받고 있죠.
안 돼! 살릴 거야!
나이스.
뭐야, 거점 또
야, 뭐야, 이거?
뭐야?
한 칸 먹혔네? <laughs> 이 친구?
여기 항상?
이걸 쓰면서 들어온다고?
안 돼.
우리 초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헛된 궁을 쓸 수가 있나?
정말 헛되다.
이렇게까지 호텔 필요가 있나?
아!
겐지 우리 메르시 아파.
네, 겐지 있어요.
뭐야, 저거.
충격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산들님.
메르시 들어왔다!
이렇게까지
<laughs> 메르시, 아이고, 아깝다.
뭐야, 뭔 석양이야.
우리 거점 쪽에서 석양.
미친 거 아니야, 얘네? 뭔 궁을 저렇게
저는
여기 거점
써?
끝났어요.
이들 백 도는 거 싫어할까?
우리 제냐타 물려요. 발키리 켰어요.
감사합니다.
에레시 필이요.
발키리 킨 게 그냥 다 죽여버려요.
나이스 윤찬.
나이스.
릭 부조화.
겐지 어디 갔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버스 위에.
겐지 필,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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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탔어요.
이거 그냥 쭉 밀어요.
3초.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한다.
예.
아, 너무 잘한다.
나이스.
떴다.
크.
으흐.
열.
야.
아, 머리 눌려.
아, 야.
아, 불쌍해.
아, 안 돼. 걸린 결말.
이거 주영이가 잡아줬어요. 괜찮아요.
와우.